힐링과 행복 하나 되는 가평특별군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월 9일 가평군수 서태원. 표창장 정현주 이하 문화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월 9일 가평군수 서태원. 표창장 김수동 이하 문화 내용은 같습니다. 2023년 1월 9일 가평군수 서태원.
제가 이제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옛날에 작년에 그 대진대 그 최주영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도시계획의 패러다임이 이제 바뀐다. 그 옛날에는 그 양재수 군수님께서 이제 도시계획 할 때도 인구 13만 하려고 할 때도 어떻게 하면은 인구 늘어나지 않게 규제를 할까 해갖고 도시계획 위반을 하면 정부에서 그거를 하여튼간에 그 개발 못하게 하기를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덤벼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애를 안 하고 인구 소멸 지역이다 보니까 이 도시계획의 패러다임이 규제 일변도에서 비전 제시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떡하지 판타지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그래도 올까 말까 판이라서 이제는 이제 그런 것을 각 지자체마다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야, 가평군은 도화지 같은 데이기 때문에 여기를 앞으로 잘 만들어 얼마나 멋있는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저번에도 <laughs> 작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구단위 계획, 우리 저 대성리, 삼천, 청평, 가평 또 대곡, 달전 지구에 지구단위 계획이 꽤 수립된 지가 한 20년도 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 정책을 보면 그 당시 보면은 이제 뭐 용도 제한이라든지 상당히 심각하게 돼 있었고 또 뭐 층수 제한, 무슨 하여튼 뭐 건축선 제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개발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그 역세권마다 다 이제 그 허허벌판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전 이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 상업적으로 이제 상식적으로 이게 그 사업성이 없다 보니까 이 개발을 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참에 우리가 이제 이것에 전면적인 수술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정말 비전 제시를 하는 그런 걸로 다 해서 가급적이면 제한을 다 풀어야 되자고요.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좀 죄송합니다. 좀 길어서.
그 도로 사선 제한이라는 게 있었어요. 건축법에. 그러면 설계를 하다 보면 도로 거기에 맞춰 용적률이 다 맞춰졌었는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도로 사선 제한이 없어지면서 어떤 현상이 생겼냐? 외국에 오는 그 건축가들이 그 건물 안에 마당도 짓고 중정도 짓고 해서 상당히 그 공간적으로 아름다운 그 공간을 창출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규제 하나 없어짐으로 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새로운 공간이 창출된다. 이런 것이 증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게 돈이 안 드는 거니까 우리 지구 단위 계획에 대해서는 우리 이범주 발전국장님 나와 계시지만은 제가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 정말 이번에 우리 지구 단위 계획은 정말 이번에 좀 규제를 다 풀어가지고 가평이 정말 멋있는 정말 문화관광 지역으로서 무슨 뭐 전시장 문화시설 하려고 해도 용도가 이상해가지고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지금 그걸 꼭 좀 제가 좀 간절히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지금 그 현재도 가평읍에도 이게 좀 맨발 걷기가 전국으로 다 지금 이게 좀 붐이 있어요. 지금 가평에 또 그 혈액암 걸린 분이 5개월 걷고 완치 판결을 받았어요, 지금요. 그래서 이제 그 이완원을 저희가 이제 군수님이 해주셔가지고 저 거기 나오시는 분이 굉장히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군수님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3월 달에는 거기서 사용을 못하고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라섬의 그 이 맨발 걷기 그 장소에 예산과 그 다음에 그 설계가 다 끝났다 그러는데 이게 언제쯤 해주실 건지, 그리고 이제 그 이 황토옥이 그 공무원 얘기로는 외지에서 들어온다 그러는데 지금 가평에도 좀 황토가 나오는 곳이 좋은 데가 많아요. 그래서 막대한 돈을 들여서 외부에서 가져오는 것보다 지역의 황토를 사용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즉 가평읍에는 지금 우리가 18개 프로그램에 한 260명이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강사료를 군에서 한 80%를 지원해 주시고 수강생이 지금 20%를 자부담을 하는데 이 수강생 중에는 국가유공자는 무료, 또 장애인 무료, 70세 이상이면 50%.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수강료가 사실 모자라서 지금 가평군에도 이제 많이 이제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외부에서 인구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 프로그램 수를 좀 늘려달라. 뭐 가야금반도 있고 싶고 사진반도 좀 만들어 달라는 얘기도 있고 또 명리학이나 이런 뭐 조경 이런 것을 좀 프로그램에서 넣어서 운영을 해달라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강사료가 이제 보조금이 적으니까 이거 좀 이제 군수님한테 한 가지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마 우리 군수님 이제 공약 사업인 것도 같은데 대보리하고 두밀리 쪽에 이쪽에 이제 그 교통망을 이제 만들기로 아마 공약 사업이시고 옛날에 이제 김동연 도지사님이나 또 시시때때로 이제 의원 국회의원 공약 사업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진전이 되고 있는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도는 아직 안 바뀌었어요. 예, 도시계획 의원들이. 근데 이 부분 규제 완화해서 풀 수 있도록 저희가 추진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건설 경기가 좀 안 좋은 부분이 좀 있는데, 이게 안 좋은 부분이 사실은 이 전쟁 때문에 그래요. 우크라이나하고 전쟁, 이스라엘 이 전쟁 때문에 밀값이 올라가니까 물가가 다 올라가니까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미국이 금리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를 올려놓으니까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리고, 그러니까 우리 내수 경기가 안 좋은데, 우리가 미국이나 외국에 가서 돈 빌려올 때 0.2%로 돈을 빌려왔는데 지금 6%, 7%로 빌려와야 돼서 정부도 돈을 못 빌려오다 보니까 건설 경기를 못 풀었어요. 빌려올 수가 없으니까 정부도. 현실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건설 경기가 많이 위축됐는데, 그래서 우리 가평군은 그 1가구 2주택에 대한 규제 완화를 이번에 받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가평군 쪽은 상당히 굉장히 좋은 호기가 됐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가평군이 인구소멸 지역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풀어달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했던 상황인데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국토부가 작년 12월에 아주 파격적으로 정리를 해줬고, 또 저희 접경지역 문제도 꼭 꼭 성공을 이뤄낼 겁니다. 23년 동안 우리가 규제 속에서만 살았지 혜택을 못 받았는데 접경지역으로 지정되게 되면은 일단은 상당히 많은, 굉장히 많은 이득이 있어요. 이거 상상도 초월할 수 없는, 예, 그거를 올해 꼭 추진하도록 하고 규제 하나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허문행 이장협의회 이장님께서 좋은 건의해 주셨어요. 예. 일단 현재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건강해야 또 다른 미래를 개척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맨발 걷기 코스를 지금 이제 읍면이고 뭐고 다 받았어요. 받아서 곧 추진해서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첫 번째 만든 게 청평 먼저 만들었어요. 여건이 맞아갖고 6개월 만에 아주 많이 만들어서 현재 살고 있는 가평 국민이 건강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그 자라섬 쪽에 항토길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는 설계도 끝났고 예산 확보도 다 돼 있어요. 근데 원주청에서 최종 그 승인이 떨어져서 공사 계약을 해가 아마 금주나 다음 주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게 되면은 그렇게 추진할 거고, 아주 귀한 의견 주셨는데, 예, 항토 요 부분에 대해서는 가평 땅이 굉장히 좋은 땅이 많이 있거든요. 찾아서 예, 예산 절감할 수 있도록 예, 자, 추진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주셨습니다. 협의장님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석구 군 주민자치회 회장이시면서 읍 주민자치회 회장님께서 건의해 주신 내용, 주민자치 프로그램 강사료가 굉장히 좀 좋다는 부분이 있는데, 그 행정복지국장님 이 보조금 비율이 가능한가 이게?
네, 강사수당 일부를 이제 안 내시는 분이 계세요. 아까 말씀하신 분 유공자분들 이런 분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보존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가평읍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6개월 공통사항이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분석해서 주민자치 정례회 할 때 저희가 분석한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부회장님 말씀 잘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 보조금 쪽에서 쓸 수 있는 그 상한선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한 185억 정도 돼요. 이 돈을 보조금으로 이렇게 써서, 그러니까 모든 단체나 모든 행사나 이거 보조금 내에서 테두리 내에서 쓰고 있는데, 그 주민자치회 활성화를 이해하고 또 미래에 또 주민자치의 역할이 점점 커져가는 어떤 현실 속에서는 저희 군에서도 적극 검토해서요, 좀 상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두밀 대보간의 그 지방도 개설 부분은 한 25년 전서부터 계속 그 사업을 추진하려고 적극적으로 했다가 토지 매입도 한 1% 정도는 매입을 했어요. 하다가 경기도에서 이 사업은 실효성이 없다라고 폐지를 시켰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평읍과 북면, 상면 조정면이 연결될 수 있는 도로가 두밀 대보간 도로가 최단 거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2022년부터 작년까지 계속 이거 어느 한 사람이 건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도로가 왜 필요한지를 계속 어필을 해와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뭐 경기도지사, 부지사, 국장, 담당 이런 분들한테도 충분히 이 도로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필했었고, 또 건설교통이 도의회에 가서도 계속 이 부분을 어필했는데 모든 분들이 의결을 해줘서 예, 폐지된 이 노선을 다시 살려서 사업 추진하는 걸로 경기도에서 결정을 작년에 12월 달에 내려줬어요. 그래서 그 도로는 진행될 거예요. 그런데 설계 다시 떠서 진행되는 걸로 믿어도 된다. 무조건 진행한다고 예, 약속을 받았어요. 이 진짜 그 도로가 있으면요, 상면 조정면에서 가평 넘어오는 거 한 10분이 넘어와요. 예, 지금 한 25분 이렇게 걸렸는데 가평 국민들이 교통망이 이렇게 좋아지면은, 예. 그리고 도로 문제인데 이제 설악에서 가평 들어오는 노선도, 예, 작년 12월 달에 국회에서 최종 통과가 돼서 들어오는 길도 이제 선형 개선이 돼서, 예, 그것도 사업이 <clears throat> 올해부터 들어갈 거예요, 그건 바로. 예, 그래서 교통 문제는 점점, 예, 항상 이제 무슨 일을 할 때도 이 가평 읍민들, 읍면 면민, 상면, 조정면 면민들이 이 두밀대보의 도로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지속적으로 어필을 해야 돼요. 이게 그래서 그 설득이 예, 잘 됐어요. 그래서 지사님께서 흔쾌히 응해 주시고, 또 우리 군의에 우리 강민숙 부의장님이나 최현주 의원님 계신데, 아, 정말 두 분 의원님께서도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 요건 이렇게 잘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하루라도 빨리, 예, 현시에 살고 있는 우리 가평 국민들이 좀 더 교통이 편할 수 있도록, 예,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사무실과 분회장실, 화장실 모두 아주 아름답게 잘 꾸며주셨고, 그 다음에 그 넓은 마당을 아스콘으로 포장해 주신 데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군수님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군수님 다 아시고 있는 사항이지만은 가평군에 6개 읍면 분회가 있는데 6개 읍면 분회 중에 5개 분회는 완전히 독립된 건물로 돼가지고 식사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 있어서 분회에 모이는 사람들을 식사를 제공하는데, 아직까지 우리 가평엔 그 모든 것이 여의치 않아서 좋게 선택해 주셨건만은 식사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분회에 모이는 분들한테 식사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수님 먼저 말씀하신 대로 군수님 임기 중에 반드시 우리 가평 분회도 새로 신축해 주셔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또 하나는 먼저는 회의실에 온풍기가 그 전에 쓰던 게 있었는데 이게 망가져가지고 현재 회의실에 온풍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풍기 시설이 예산이 허락되시면은 해주셨으면 고맙겠고, 예산이 안 되시면 뭐 별로 이게 회의실은 자주 안 쓰는 거니까 좀 생각해 주셔서 온풍기는 좀 빠른 시일 내에 설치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용산에서 이제 KTX가 지금 출발을 해서 속초까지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가평군의 그 KTX가 27년도에 이제 정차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시는 주민들도 별로 없고, 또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는 우리 가평역에 대한 그런 시설 보완이라든가 앞으로 우리 KTX가 들어왔을 때 가평의 관광을 어떻게 이제 좀 더 집중할 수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고, 또 그거를 KTX가 됨으로써 또 우리 그 ITX 청춘이 아마 뭐 굉장히 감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여건이 될 수도 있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가평읍에
KTX 정차가 됐을 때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한 대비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또 제2경춘국도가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지만 저희가 지금 여러 군데의 그 전용 국도를 이제 보면은 전부 터널화가 돼 있고 고가화가 돼 있고 이 경관을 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저희가 경춘국도가 뭐 진행이 되더라도 우리 가평이 인접시군의 인접시군보다 아마 더 관광객이 줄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를 지금부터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우리 그 교통 문제가 결국은 가평군의 관광 또 뭐 여러 가지 발전에 인구 소멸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 굉장히 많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KTX 가평역의 정차 문제가 굉장히 아마 지금부터라도 준비해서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제 아마 여러 도시를 돌아다녀 봐도 가로망에 이제 우리 가로수가 대부분 이제 뭐 요즘 이제 새롭게 하는 게 이제 이팝나무가 많이 하고 있고 은행나무라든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내의 그 상권의 이제 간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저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더 이렇게 아이디어 있는 도시에서는 그 사철나무를 이렇게 좀 심어서 경관도 좋고 간판도 가리지 않고 하는 이런 그 장기적인 우리 그 도시 발전을 위해서 이런 가로수도 한번 좀 더 혁신적인 가로수를 좀 이렇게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진짜 그 어르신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각별히 관심을 갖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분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분해 건물 신축은 도시계획도로 개설할 때요, 저희가 꼭 신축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도시계획도로가 아직 그쪽에 약간 미뤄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순위를 땡겨서라도 가능하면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 안에 정 이렇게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할 수 있는 공간하고 온풍기 부분은 저희가 추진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픈 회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상현 우리 대표님께서 국가철도망 관계하고 제2경춘국도 관계, 가로수 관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일단 가로수 관계는 진짜 그 사철나무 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신설된 도로는 사철나무 쪽으로 일단 개설을 하고, 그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다 가로수 정리를 못하니까 상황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토록 할게요. 좋은 의견 주셨습니다. 예, 항상 변함없는 그런 가로수가 되도록 저희가 좀 추진하고, 너무 이렇게 잎이 무성해서 이렇게 그 건물을 가리는 그런 나무는 좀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철도망 관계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저희 노선이 GTX B 노선인데, 이 노선에 대해서 저희가 이 춘천하고 같이 우리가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타동선 용역도 가평군하고 춘천하고 같이 해서 용역이 진행되고 어느 정도 마무리 안도 나왔는데, 이 안을 갖고 춘천시하고 저희하고 같이 공동으로 대응하도록 좀 하겠습니다. 이 춘천시가 저 고속철 관계 이렇게 있기 때문에 강원도 쪽에서도 같이 이 부분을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앙정부도 이 엄청난 큰 돈이 들어가는 거는 이게 시군이 움직여서는 들어주질 않아요. 지금 GTX B 노선이 이제 와서까지 와 있기 때문에 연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춘천시장하고도 지난 12월 달에 한 세 가지 관계로 제가 이제 뵙고선 한 1시간가량 단둘이 대화를 좀 나눴어요. 같이 이렇게 고민할 부분에 대해서. 춘천시장도 적극적으로 움직여주겠다. 봐서 또 강원도지사도 이제 한 2월 초 정도에 명절 지나고 나서 일정을 잡자고 해서 강원도지사하고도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해서 GTX 철도망 관계에 대해서는 좀 준비될 거고요. 역사 문제는 이게 너무 적게 졌어요. 청소도. 처음에 할 때 좀 더 이렇게 좀 큰 그림으로 졌어야 되는데, 진짜 그 수요보다 부족하게 졌는데, 저희가 이 부분은 이제 국회하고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를, 저희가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국회 쪽하고 매칭해 갖고요, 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2경춘국도 문제는 이제 올 상반기에 설계가 거의 끝나면은 용역 보상이 들어갈 거예요. 보상 들어가면서 차질 없이 제2경춘국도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KTX가 하면은 거기다가 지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불가능한가? 아유, 하여튼 간에 요번에 KTX 하면은 주차장 그쪽 위쪽에 역사가 생길 수 있다면 너무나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군수님이 많이 건의 받으셨겠지만 그 파크 골프장 건의 많이 받으셨죠?
네. 네, 예,
그럼 대성리를 전부 다 가니까 가평읍에도 어디 하수종말 처리장 있는 데라든지 뭐 다 북면에도 그렇게 뭐 추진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서 이제 보면은 그 요번에 그 홍수 대비해서 놓은 다리 지금 건설 공사 중인데 그 자라섬 지금 국제공원으로 지금 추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보시면은 그 다리 그 양쪽으로 호안 블록이 한 5m 이상 이렇게 이 방벽처럼 쳐져 있습니다. 이 지금 가보시면은 그 넥스빌 쪽에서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자라섬하고 이 물하고 생태학적으로 이렇게 만나면서 해야 되는데, 물론 홍수 레벨 때문에 호안블록을 했는지만 사실 군에서도 그거를 흙을 성토한다든지 계획을 갖고 계신가 봐요. 너무 높이 올라가갖고. 그래서 사실 자라섬 이제 국제공원 개발하실 때 이 정말 정말 그 저걸로 다 해서 어디를 보더라도 정말 아름다운 공원이 될 수 있게끔 너무 홍수위만 따지지 말고 이렇게 뭐 파크 골프장 질라고 하는 데서 거기를 바라봤을 때 이 장벽 무슨 알바트로스 감옥처럼 가보시면 군수님 한번 가보세요. 거기를 사실 나중에 대책을 한다든지 그래서 종합적으로 아 정말 그 KTX 할 때 좀 이쪽으로 옮기고 거기서 좀 제대로 좀 했으면 바람이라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꼭 좀 말씀드립니다.
예, 예. 자라섬이 사실은 그게 가평군 땅이 아니고요. 국가 땅이에요. 그래 관리부서가 원주 환경청인데, 걔네들은 그냥 안전을 엄청 중시 여겨요. 그래갖고 대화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제가 원주 환경청장하고도 한 3번 이상 만났어요. 예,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나누고 했는데, 적극적으로 가평군 의견을 들어준다 그러는데, 안전에 딱 걸리면은 아주 걔네는 물러서지 않더라고. 그래도 많이 완화받아서 진짜 예쁘게 자라섬을 잘 끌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역사가 남이섬을 위한 전철역이지 가평읍을 위한 전철역이 아닙니다. 그 전철역이 입구가 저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쪽 가평읍하고는 완전히 동떨어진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건의를 해가지고 한번 철도청에 알아본 것 같아요. 근데 이쪽에도 입구를 낼 수 있는데 그 자금을 가평군에서 대라 그런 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같은 역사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쪽에 입구를 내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쪽 시내로 바로 유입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하게끔 좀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가능하면 국가에서 부담을 많이 하도록, 예. 이 접경지역 지정이 되게 되면요, 80%가 국가에서 다 부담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접경지역 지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 되면은 우리 군비가 된다 해도 큰 부담 없으니까, 예, 그쪽으로 지금 그 가평 쪽 바라보는 그 계획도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한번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노선 결정될 때 같이 한꺼번에 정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회장님, 예.
네. 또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각자 위치에서 정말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가평군이 23년도도 무탈하고 안전하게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새해에도 여기 함께 계신 모든 분들이 또 각자의 역할을 잘 해주실 때 2023년도, 24년도 갑진년 새해에도 더 나은 가평읍으로 발전하고 함께 화합하는 가평읍이 되지 않을까, 예, 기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지금 현재까지 6분께서 이렇게 의견들 주셨는데 저희 의회에서 최원중 의원과 제가 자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신 말씀들 토시 하나 빼지 않고 다 기록하고 있고요. 가평군 행정부에서 이러한 여러 의견들을 추진하고 진행하는 상황에 있어서 함께 협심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잘 반영되어서 빠른 시간 내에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 내용 많이 주셨는데요. 시간이 촉박해서 아마 말씀 못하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가평군이 어디 계신지 알잖아요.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고 같이 소통해 주시면 현안 사업 해결할 수 있도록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언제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해 모두 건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